너 단독 임무가 있어. 조국이 너에게 마지막 기회를 준 것이다. 널 증명하라.
왜요?
이상하잖아요.
여기 사는지 진짜 몰랐거든요. 어쩌다 같이 잘까봐 겁나나?
야!
완전 촌년으로 보이나 보지?
벌써부터 비비린내가 나는구나.
동무가 다짐한 대로 다 처리하라.
완전 미친놈 아니야 이거. 저 여자 좋아하니? 아이고.
맨날 소세지만 처먹더니 배식대기에 기름이 꼈나. 와 이렇게 늦어?
미쳤지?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인지 모르지?
남조선 아새끼들은 잘해줍대까. 조선 아새끼들하고 붙어먹는 건 사실이잖소.
미친 거지?
내가 원할 때 알아서 되질 테니까 개소리 그만 튀고 얼른 개 들어오라. 알겠어?
죽기 전에 널 떠나는 일은 없어.
탈북자로 행세하며 30대 여자 간첩이 붙잡혔습니다. 이번 사건의 특징은 적발된 간첩이 탈북자로 위장해 활동을 해왔다는 점입니다. 이만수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수고들 하셨어요. 이번 사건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현재 진행 상황이 어디까지입니까?
마지막 절차만 남았습니다. 본인 의지에 따라 우리 쪽으로 전향하거나 유엔을 통해서 제3국을 선택하거나.
언제까지나 함께 해요.
너 단독 임무가 있어. 조국이 너에게 마지막 기회를 준 것이다. 널 증명하라고.
왜요?
이상하잖아요.
여기 사는지 진짜 몰랐거든요. 어쩌다 같이 잘까봐 겁나나?
야!
완전 촌년으로 보이나 보지?
벌써부터 비비린내가 나는군.
동무가 다짐한 대로 다 처리하라.
완전 미친놈 아니야 이거. 저 여자 좋아하니? 아이고.
맨날 소세지만 처먹더니 배식대기에 기름이 꼈나. 와 이렇게 늦어?
미쳤지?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인지 모르지?
남조선 아새끼들은 잘해줍댈까? 조선 아새끼들하고 붙어먹는 건 사실이잖소.
미친 거지?
내가 원할 때 알아서 돼질 테니까 개소리 그만 튀고 얼른 개 들어오라. 알겠어?
죽기 전에 널 떠나는 일은 없어.
탈북자로 행세하며 30대 여자 간첩이 붙잡혔습니다. 이번 사건의 특징은 적발된 간첩이 탈북자로 위장해 활동을 해왔다는 점입니다. 이만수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나를 보아요. 내 맘을 알아요. 믿어줘요. 그대가 만나요. 내 손을 잡아요. 그대에게 말해요.
수고들 하셨어요. 이번 사건은 여기서 마무리하는 걸로.
현재 진행 상황이 어디까지입니까?
마지막 절차만 남았습니다. 본인 의지에 따라 우리 쪽으로 전향하거나 유엔을 통해서 제3국을 선택하거나.
언제까지나 함께.